6개의 테이블이 전부인 조용하고 음식에 집중할 수 있는 식당. 구고 찌고 다시 굽고 여러 과정을 거친 음식인 만큼 많은 정성이 가득한 음식 이야기입니다. 흔한 것 같지만 특별한 맛과 멋이 있는 담양 핫플레이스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화려한 풍미를 가진 촉촉하고 소스의 담백함과 달달함을 동시에 느끼게 해주는 분량과 식감이 좋은 시그니처 메뉴 짚불 장어덮밥 맛집 동하당을 영상에 담았습니다. 여우랑 함께 밥 먹자. 담양에 위치한 아주 작은 짚불 장어덮밥 맛집으로 유명세를 타고 있는 동하당입니다. 손님들이 오픈하기 전부터 식당 앞에서 기다리는, 오픈하자마자 식당에 손님으로 가득 차는 맛집입니다. 식당 내부는 정말 소박하고 애스런 시골 할머니 댁 같은 분위기입니다. 커다란 자개장이 식당 한쪽 벽면을 장식하고 있습니다. 정말 애스런 분위기가 가득한데 메뉴판이 핫플답게 태블릿으로 주문하시면 됩니다. 주문 후 조금 기다리셔야 됩니다. 음식이 주문한 순서대로 나옵니다. 저는 약 40분 정도 기다렸습니다. 테이블이 6개이지만 동시에 20에서 30인분 정도의 주문이 들어가니 간발의 차이로 10분에서 40분 정도 기다리셔야 됩니다. 100% 영암 민물장어를 이용하고 5시간 동안 우려낸 소스로 구운 장어로 분량이 가득한 장어를 파래에 한 점 얹고 생와사비와 생강을 올려 먹으면 입안에서 녹아내리는 아주 특별한 맛입니다. 연어덮밥의 연어양도 그야말로 엄청납니다. 가득 나온 연어는 탱글탱글하면서도 쫀득한 맛이 너무 맛있었습니다. 다시마로 장시간 숙성해 비린맛을 없앴다고 합니다. 같이 나온 노른자 하나를 터뜨려 비빔밥에 연어 한 점을 올리고 생강채와 생와사비를 올려 먹으면 사르르 입안에서 사라집니다. 1인 트레이에 주문한 메뉴가 나오는데 메인 음식과 3가지 반찬, 국과 샐러드까지 깔끔한 한상을 개별로 받습니다. 샐러드 소스는 유자 소스로 정말 상큼합니다. 보기 좋은 떡이 먹기에도 좋다더니 각 메뉴마다 시선 강탈 수준입니다.
음.
다음 때 더 달라고 해도 될걸?
그러네. 한 달 좀 넘었네.
생걸 갈아가지고 주니까. 생걸 갈아서.
잠 존나 잘 자네.
별미가
내가 어제 코카콜라의 비밀을 배웠거든. 이거를 배웠거든, 어머니한테. 코카콜라는 그거랑 똑같은 맛을 못 먹어. 코카콜라랑 똑같은 맛을 다른 콜라에서 만들지 못 먹어.
부드러워. 바로 이거 어떤 거?
비밀이 여기에 들어가는 재료를
이거 전기꼬치야.
고추냉이 너무 많이 넣었어.
5명이 한 가지씩 알고 있는 거야.
난 고추냉이.
고추냉이.
이걸 다 합쳐야 그 레시피가 나오는 거야. 그래서 비밀이라서 아무도 알 수가 없는 거야. 나만 이 재료를 알고 있어야
유자소스 상큼하다. 감태 더 달라고 그래. 벨이 어디 있나?
그 사람들만 그거가 있는 거야.
아니, 벨 누르던데?
이렇게 넣어주거나 뭐 이렇게 뭐 모르는 분말에 대해서 그냥 넣거나 이렇게.
아니야, 벨 누르더라고.
그 5명이 다
벨 어디 띵동띵동 하던데?
필요 없어. 불렀어.
저희 감태
어. 아, 걸로 하나 이거 싸봐야지.
감사합니다.
감태랑.
아까 진짜
음.
아, 너무
음.
음.
무가 아니라 생강이었네. 이게 무인 줄 알았더니 생강이었어.
모든 재료와 소스를 직접 만들어 사용하고 6개의 테이블이 전부인 조용하고 음식에 집중할 수 있는 식당입니다. 모든 메뉴가 맛있지만 특히 시그니처 메뉴인 최고급 숯 비장탄으로 구운 짚불 장어덮밥은 전국 어디에서도 먹어볼 수 없는 동하당만의 메뉴입니다. 굽고 찌고 다시 굽고 여러 과정을 거친 음식인 만큼 많은 정성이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 100% 영암 민물장어를 이용하고 5시간 동안 우려낸 소스로 구운 장어로 불향 가득한 아주 특별한 맛입니다. 동하당 또 다른 메뉴로 특 등심 까치는 1일 한정 수량만 판매하는데 주문이 가능하다면 꼭 시켜봐야 할 메뉴라고 합니다. 흔한 돈까스로 생각할 수 있지만 아주 특별하다고 합니다. 주로 오전에 다 소진된다고 합니다. 동하당의 메뉴는 짚불 장어덮밥 한 마리 37,000원, 반마리 27,000원, 일일 소량만 주문 가능한 특 등심까치는 14,000원, 등심까치는 12,000원, 연어덮밥은 18,000원입니다. 흔한 것 같지만 흔하지 않는 맛으로 비싸다 생각할 수 있지만 영암 민물장어의 신선함과 밥이 정말 쫄깃쫄깃 맛있고 생와사비도 너무 맛있는 정말 특별한 맛과 품질로 가성비도 뛰어난 담양의 일식 맛집입니다. 동하당은 테이블이 6개밖에 없으므로 미리 인터넷 예약을 하시고 방문하시길 추천드립니다. 30분 단위로 예약을 받고 있습니다. 참고하세요. 동하당 위치는 전라남도 담양군 고서면 가사문학로 324-6, 영업시간은 월요일부터 일요일까지 11시 30분부터 7시 30분까지, 브레이크 타임은 오후 3시부터 오후 5시까지입니다. 문의사항이 있으시면 061-381-8633으로 문의하세요. 주차는 식당 앞 주차장과 식당 바로 옆에 넓은 공영주차장을 이용하시면 편리합니다. 화려한 풍미를 가진 촉촉하고 소스의 담백함과 달달함을 동시에 느끼게 해주는 불향과 식감이 좋은 시그니처 메뉴 짚불 장어덮밥 맛집 동하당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영상을 만드는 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